안녕하세요. 다케다케 마닥개입니다. 예, 일단 주억됐습니다. 지난번 조준선 색깔을 마음껏 바꿀 수 있는 조준선 커스텀 <laughs> 프로그램을 쓴 이후에 짜잔! 실험했던 두 개의 계정이 정지를 먹어버렸습니다. 뭔가 영상을 올리면서도 뒤가 찜찜해서 계속 불안했는데 진짜로 이렇게 계정이 정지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고요. 예, 역시 뱅가드 일 잘합니다. 현재 비활성화된 두 개의 계정은 저희 본캐와 실험했었던 부캐입니다. 본캐, 부캐 합쳐가지고 백십만 원 정도 현질한 계정인데요. 일단 현재 이 두 개의 아이디로 로그인을 시도하면 발 오구 오류가 뜨면서 게임에 접속이 되지 않는데요. 아마 제 영상을 보고 이 프로그램을 썼던 많은 분들 중에서도 이런 식의 오류로 인해서 게임을 실행하지 못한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발 오구는 계정 정지가 아닙니다. 간단한 본인 인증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좀 죄송한 마음에 네, 영상 찍게 됐습니다. 하단 설명란에 있는 링크에 들어가셔가지고 본인 인증을 완료하시면 이렇게 본인 명의로 가입된 아이디들이 뜨게 됩니다. 다섯 개의 계정 중에서 제가 조준선을 바꿔본 두 개의 계정이 임시 비활성화되었습니다. 본인 인증을 통해서 비활성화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설명란에 있는 링크에 들어가셔가지고 휴면을 해제하고 싶어요를 클릭하신 후에 본인 인증을 완료하시면 이렇게 본인 명의로 가입된 아이디들이 뜨게 됩니다. 다섯 개의 계정 중에서 제가 조준선을 바꿔본 두 개의 계정이 임시 비활성화가 되었고요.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비밀번호를 바꾸란 말이 나옵니다. 비밀번호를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다음을 누르신 후에 계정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뜹니다. 이제 한번 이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볼게요. 아, 네, 정상 실행이 됩니다. 예. 근데 이거 그때 바꿨던 색깔은 그대로 남아있네요. 약간 그래도 좀 찝찝하니까 이거 조준선 프로필 삭제하고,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저 프로그램을 뜯어서 확인해본 결과 뱅가드에 잡히지 않는 프로그램인 것 같다고요. 발 오구 오류가 왜 떴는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어찌되었든 비인가 프로그램인 것은 사실이니 이 영상을 업로드한 이후로 이 프로그램을 다룬 영상은 비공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이겠죠? 일단 현재 다음 영상으로 티엠아이 모음집 삼 탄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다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